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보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사고를 하나 쳤는데 그건 말해주실 수 없고요. 일단 네, 배틀그라운드 배그 배그의 무기를 제가 샀어요. 이게 제가 그 사는데 문구점에선 아마 이천 원일걸요? 제가 까먹어가지고 이게 솔직히 말하면 제가 문구점에서 산 게 아니고 오늘 <clears throat> 그, 그 뭐였지? 이렇게 일단 개봉했고 그 독서토론 논술이라는 데 아시죠? 거기서 그, 그 선생님 그 어린이날 맞이해가지고 포인트 시장으로 해가지고 그 도장으로 그 포인트 하는 게 있는데 도장 하나당 일 포인트고 네, 해가지고 요거를 십 포인트? 네, 십 포인트에 이걸 얻었어요. 아, 빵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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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이야. 네. 그리고, 아, 이거는 좀 멋있으니까, 네, 버리지 않고 보관해 둘게요. 어디다 보관하지? 근데? 보관할 때도 말, 솔직히 없어, 말해서. 일단, 이게, 어, 제가 보기에는 스나 같아요, 스나, 스나. 스나이퍼. 레밍턴은 아닌 것 같고, 일단 스나 같아요, 스나. 제 친구 그 보이투님한테 그 레밍턴 있는데 스나이퍼. 일단 이건 버릴게. 버리고 <clears throat> 버리고 자, 이걸 리뷰했으니까 이게 멋있어요. 살짝 색깔이 색깔이 멋있는데 더 멋있기 위해서 완전 검은색으로 칠해줘 버릴까요, 그냥? 아, 근데 뭔가 그럼 좀 그럴 것 같아. <coughs> 그러니까 일단 하고 일단 리뷰 마치도록 할게요. 그러면 안녕.